섭이 안녕. V앱 스티커 써달라고요? 이마 써먹는 하트가 뭐야? 이건가 보다. 아, 얘 이름을 김선우라고 지었다고요? 진짜 장면 센스 없다. 아, 팬분들이 지었어요?
이 머리 위에 있는 하트 이름 뭐냐고요? 같이 지어봐요 우리. 김선우가 제일 많네. 김선우 낙찰.
와, 진짜 장면 센스 진짜 대박. 근데 저 같아요 진짜. 이거 보면은 눈도 크고 머리도 빨간색이고. 끝났어요? 아, 죄송해요. 늦었어요? 아니, 뉴형이 지었다고 어떤 분이 말씀하셨어요. 그 제 잘못 아니에요. 뉴형이라고 이렇게 뉴형이 지어줬어 라고 이렇게 했어요. 아, 탈룰라 했네, 탈룰라. 에어팟 이름이요? 제가 항상 콩팥 추천을 하거든요. 왜냐면 제가 또 콩 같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콩팥이 굉장히 입에 잘 붙잖아요. 제 게임 닉네임들도 항상 콩을 많이 붙이고 또 멤버들이랑 같이 하는 게임 제 닉네임이 선우 콩자반이었거든요. 왜 그렇게 지은지 모르겠지만 제가 또 콩자반 엄청 싫어해요. 주머니 넣고 싶다고요? 저도 주머니에 들어가고 싶네요. 그래서 힘드실 때마다 나와서 좀 이렇게 또 힘내라고 또 잔망도 이렇게 부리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? 말없이 튀어나오는 바퀴벌레랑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는 바퀴벌레요. 아, 싫어. 아, 여러분, 아, 왜 이렇게 상상력이 좋아? 저는 안녕하세요 하고 나오는 바퀴벌레 할게요. 바퀴벌레는 죄가 없잖아요. 대화를 하고 우리 집에서 나가줄래? 미안해, 다음에 뭐라도 대접할게. 근데 지금 나가줬으면 좋겠어. 뭐 친구들 데리고, 뭐 가족이 있으면은 가족을 데리고 이렇게 뭐 나가서 살아줬으면 좋겠어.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게 낫지 않을까요? 근데 좀 무섭게 나온다 싶으면 뭐 제가 나가야죠. 뭐 어떡해. 집 바꿔야죠 뭐. 아, 뉴형한테 반말한 거 걸렸냐고요? 네, 걸렸어요. 제가 그렇게 더비분들 조용히 이거 우리끼리 비밀이라고 입단속을 이렇게 또 이렇게 부탁드렸는데 또 뉴형 귀에 들어갔더라고요, 그게. 아, 진짜 하지 말라고! 제가 큰 소리 내서 깜짝 놀라셨죠? 죄송해요. 아, 진짜 저는 이 느낌, 지금 제 느끼는 이 느낌이 너무 싫은 거예요. 너무 막 심장 벌렁 터질 것 같고 그냥. 아, 못 살아 내가 진짜. 저게 지금 23살, 예? 형입니까? 저는 이해가 안 돼요. 제가 만약에 23살 형이었잖아요? 어영부영 이렇게 애기 키우듯이, 애기 달래듯이 이렇게 되게 해줬을 거예요. 집안 또 장남인데 제가, 예? 제가 더보이즈 돼가지고 이런 참 많은 경험합니다, 여러분. 장난친 사람 누구냐고요? 큐형이에요. 잠시만요. 이거는 대화를 하고 가야 돼. 일로 와봐.
이번에 또 에릭이네요. 이게 무서운 거예요. 보세요. 23살 형이 저를 깜짝 놀랐겠죠? 누가 따라해요? 바로 에릭이가 따라해요. 동생이 또 바로 따라합니다, 여러분. 에릭은 또 정말 애기라서 다 따라해요, 진짜. 어떤 짓을 해도 다 따라해요. 아, 이게 진짜 갑자기 피곤해졌어요, 여러분. 귀엽네. 귀여워. 저 콩알딱지 둘들. 응? 빨리 가. 그렇지, 가. 가봐, 가. 귀여워. 뽀뽀해주세요. 저랑 타임 맞춰서 하면 진짜 뽀뽀 이렇게 하는 것 같지 않아요? 아, 똑 현타 온다. <laughs> 아니에요. 그런 생각 하시면 안 돼요. 버스 정류장인데 옆에 분이 이상하게 쳐다본다고요? <laughs> 죄송해요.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저도 그렇고 이거 보는 사람도 그렇고 멋진 사람이에요. 저 방금 큐형한테 전화 왔는데 지금 빨리 와야 된대요. <laughs> 죄송해요. 이렇게 두서없이 꺼버려서 갑자기 허겁지겁 이렇게 할게요. 미안. <laughs> 고마워요. 정말 고마워요. 안녕.